끌려가는 거야. 응? 우리 네네는 끌려가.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끌려가네. 거기 앉아. 쉬었다가 우리 네네 힘들어. 하나 여기 올라가. 여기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옳지. 올라가. 옳지. 거기 앉아. 자, 거기 앉아. 하나야, 거기 앉아 있어. 하나. 하나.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하나야. 힘들었어? 네네. 어구, 힘들었어. 왜 평소에 운동을 해야지. 어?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니까. 이리 와. 네네, 이리 와. 여기 와. 네네, 여기 와. 가자, 하나. 얼른 가자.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네네, 집에 가. 네네가 앞장서. 힘들어. 자, 얼른 가자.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네네가 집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엄마 봐. 엄마 봐. 네네. 네네, 네네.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가자.